하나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금요기도회의 모든 재직들은 기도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 모임은 매주 금요일 오후 7시에 3층 청년부실에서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는 송승훈 목사 설교 및 축도가 있습니다. 3월 30일 오후 5시에 장로 권사 임직 예배가 본당에서 있습니다. 4월 6일 오후 1시 15분에 본당에서 전도회 및 부서대항 요한복음 성경 퀴즈 대회가 있습니다. 4월 20일에 입교 및 세례식이 있으며 3월 23일과 30일에 세례교육이 있습니다. 사무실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4월 5일 오후 5시에 새가족 환영회가 있습니다. 2024년 9월 이후 등록하신 분들은 모두 참석 바랍니다. 2025년 요람 발행을 위해 주소나 전화번호 또는 사업체 광고에 변경이 있으신 분들은 사무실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예배 되십시오.